군사력, 경제력, 외교력을 평가하는 이천이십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순위에서 한국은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만 칠천 명의 응답을 바탕으로 군사력, 경제력, 외교력 등을 합산해 여든다섯 개국을 평가한 것으로 유에스엔더블유알이 매년 발표하고 있으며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에 팔 위를 기록했으며 이번에 두 단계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일 위는 미국이었고 이 위와 삼 위는 중국과 러시아였습니다. 유에스엔더블유알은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지배적인 경제 및 군사 강국이다. 문화적으로도 마찬가지다. 음악, 영화, 티비 프로그램 등 미국의 대중문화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 있다. 거대한 이민의 물결로 형성된 미국은 문화적, 인종적 다양성을 보여준다. 세계 최강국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여전히 인종 간 갈등과 소득 불평등, 유권자의 양극화 등 문제에 직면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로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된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공산당이 통치해왔다. 천구백칠십팔 년 덩샤오핑 전 지도자가 개혁을 단행한 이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주요 경제국 중 하나였다. 중국 경제 규모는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이며 급속한 경제 발전으로 인해 인구 증가와 소득 불평등 심화, 심각한 환경오염 등이 야기됐다. 중국은 인권 정책과 관련해 비판을 받아왔다. 중국에서 정치적 자유는 통제되고 있고 인터넷 사용에 대해서도 엄격한 제한을 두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해서는 방대한 천연 자원을 기반으로 하는 세계 최대 경제 대국 중 하나다. 러시아 정부는 권위주의적이며 인권 유린을 저질렀다고 서방으로부터 비판받아왔다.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해 서방 국가와의 긴장이 고조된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독일은 사 위, 오 위는 영국, 육 위는 한국, 칠 위는 프랑스, 팔 위는 일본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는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꾸준한 성장과 빈곤 감소를 경험했으며 현재는 세계 최대 경제국 중 하나다. 세계 최대의 국민 총저축과 높은 외환보유고를 보유하고 있다. 최근 몇 년 동안 가계 총처분 가능 소득이 증가했다. 유엔, 지이십, 동남아 국가연합, 세계무역기구 등 많은 국제기구의 회원국이기도 하다. 한국의 첨단 기술과 서비스 기반 경제는 외국인 투자의 성공적인 사례로서 오이시디 개발 원조위원회 기금의 첫 번째 수혜자이며 유교라는 인본주의 이데올로기의 뿌리를 두고 있다. 일본은 지난해 육 위였지만 한국과 자리를 바꾼 후 두 계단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소식은 일본에도 전해졌는데요. 일본 반응 보겠습니다. 러시아는 군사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순위의 최상위에 있어. 그러나 러시아의 실제 군사력은 말만큼 좋지 않다는 것이 분명해졌지. 숫자만 비교해서 순위를 매긴다고 해도 진정한 능력은 알 수 없다고 생각해. 경제력의 차이는 숫자만 보지만 정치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르게 평가되어야 해. 따라서 데이터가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
미국의 관점에서 중요한 순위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미국의 위협은 중국과 러시아지. 독일은 이유의 지도자이자 미국의 동맹국이지만 항상 미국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는 국력을 가진 나라야. 이유는 경제 규모와 인구 규모 면에서 미국과 동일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 영국도 미국의 동맹국이야. 미국의 가장 중요한 군사와 안보 파트너지. 한국은 지리적으로 반미 세력과 접해 있는 최전선이야. 북한, 중국, 러시아가 대표적인 반미 세력이지. 미국 관점에서는 지정학적으로 중요하고 군사기지야. 올해 일 인당 지디피로 보면 한국이 일본을 추월할 가능성이 높은 것은 사실이야. 한국을 두려워하거나 부러워할 필요는 없지만 일본이 오랫동안 성장하지 않은 이유를 조사할 필요가 있어. 러시아는 곡물과 감자를 자급자족하며 유럽에 에너지를 수출할 수 있어. 그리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최상위에 나오지. 반대로 일본은 팔 위를 차지한 것만으로도 기적이야. 순위는 계속 하락할 것이다. 그다지 신뢰할 만한 순위는 아니야. 매년 다른 기관에서 발표하는 국가 브랜드 순위에서는 일본이 독일에 이어 두 번째로 평가되고 있어. 이 순위가 얼마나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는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것 같아. 일본의 쇠퇴는 눈에 보일 정도이고 오늘날의 아이들을 위해 인정해야 된다. 이천이십 년 일본의 고령화율은 약 이십팔 퍼센트, 중국은 약 십이 퍼센트, 한국은 약 십육 퍼센트였어. 결과적으로 지금의 일본보다 훨씬 젊고 활기가 넘치는 사회였던 거야. 일본 쇠퇴의 주된 이유는 인구 고령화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한국의 십육 퍼센트 고령화율은 일본의 버블 기간 수준이야. 앞으로 일본의 힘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가난해지고 사람들은 해외로 가서 일할 것이다. 그리고 해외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일본에 왔던 시절을 그리워할 것이다. 답답하지만 삼십 년 동안 급여가 인상되지 않은 나라는 세계 최강과는 거리가 멀다. 출생률이 낮고 노인이 많으며 정치도 더 이상 발전하지 못했고 지정학적인 단점도 많고 에너지도 없고 자연재해도 있어. 이를 고려하면 순위는 더 떨어질 것이다. 군사력, 경제력, 외교력은 미국이 압도적으로 일 위라는 것은 알고 있다. 중국은 경제력을 가지고 있고 러시아는 군사력을 가지고 있잖아. 독일은 이유를 주도하는 초강대국이고 영국은 군사력, 경제력, 영연방을 이끄는 초강대국이야. 나는 여기까지 이해한다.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성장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